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자본소득, 근로소득 외에 황금알 배당금 같은 소득을 꼬박꼬박 가장 안정적으로 낳아주며 내 은퇴 시기, 보통 선진국에서의 40세에서 50세 정도에 찾아오는 은퇴 시기를 도와줄 건강한 황금거위 같은 자산은 뭘까를 고민하고 연구하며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필수산업군 첫 번째 편에서는 이전 영상에서 소개드린 통신산업군이었으며 이번 영상에서는 금융산업편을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예를 들고 있는 회사는 우리금융지주이며 최근 3년간의 실적과 배당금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전 영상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현대기 설문조사에서는 안정성과 경기방어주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대상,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사람들이 포기하는 아이템과 산업은 통신산업으로 대부분의 선진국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그 다음 필수 산업은 뭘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우리금융지주 1만 주를 모으게 되면 어떤 일이 구체적으로 발생되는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만주는 현재 약 1억 2천만 원 상당의 지분으로 현재 주가 약 12,000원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12월 31일 기준으로 작성된 자료이기 때문에 배당락 이후에 주가는 약간 하락한 폭이지만 일반적으로 어떤 계산식이 나오는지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2년 배당금으로는 한 주당 900원을 지급한 상태이며 만주를 모았을 경우에는 만주 곱하기 900원을 하면 연간 900만원의 배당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세전으로 월 75만원 정도 상당이며 세후로는 월 63만원 정도의 배당금을 수령받는 것입니다. 즉 상당한 크기의 황금알을 얻을 수 있는 금융산업 지분이기도 하고 가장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오래되고 자본주의 사회의 꽃이기도 한 산업군입니다. 이 금융산업 배당주와 임대형 부동산과의 수익 비교를 한번 해보면 일반적으로 약 1억 2천만 원 정도의 서울 2호선 라인의 오피스텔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약 한 월세가 50만원 정도 보통 나오기 때문에 이 임대 수익형 오피스텔과 비교를 했을 때에도 1.5배 정도 수익률인 75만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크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비교 대상인 요새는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버려서 예금과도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금의 경우에는 예금자 보호법이 되기 때문에 100% 원금 손실 확률이 없다라는 특장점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5% 이상의 금리가 적용되는 현재는 굉장히 메리트가 큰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몇 달이나 1년, 2년 관점이 아닌 우리는 장기적으로 10년, 20년, 30년 이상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5년 정도 관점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는 수십 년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금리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뭐 1년이나 2년, 뭐 장기적으로 3년까지 가입은 할 수 있지만 몇 년 후에는 금리도 낮아질 확률이 선진국에서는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는 갑작스러운 초고금리 시대가 와서 현금이 최고고 한 1년 정도 22년도에 고생을 했기 때문에 주식은 이제 꼴도 보기 싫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 하락기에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 부분은 저도 좀 공감을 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하여 시간이 장기적으로 흘러갔을 때는 현금과 이러한 자산들에서 어떤 차이점이 나타나는지를 확실하게 생각 정리를 다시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고배당주들, 주식이라는 것은 회사의 지분을 뜻하고 그리고 이 주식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뭘까를 핵심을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이 부분은 투자자들마다 조금 갈릴 수도 있지만 제 경우에는 내년도에도 과연 월세가 잘 나올 것인가, 이것은 제가 부동산 투자를 먼저 접했기 때문에 약간 저의 가치관과 동일한 것이기도 한데 회사의 경우에는 내년에도 실적이 잘 나오고 즉 월세가 잘 나오는 부동산인가를 전 대입해서 생각을 합니다. 배당주들의 핵심은 황금알을 잘 낳아야 하는데 무리해서 황금알을 낳지 않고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서 그 실적에 비례하는 황금알을 낳아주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즉 원천인 돈을 잘 벌어야 좋은 사료를 황금거위가 잘 섭취를 하고 있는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알을 잘 낳으면서도 황금거위가 건강을 유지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좋은 사료란 무엇일까요? 저는 기업을 예를 들면 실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금융지주의 최근 3년간 실적을 한번 돌아보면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주요하게 봐야 하는데 영업이익 기준으로 해서 2019년도에는 28,000, 즉 2조 8천억을 하고 20년도에는 코로나가 터져서 28,800억으로 조금 주춤하다가 21년도에는 3조 6,500억이라는 실적을 달성했고 그리고 22년도에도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가속화되기 전에도 22년도 1분기 실적이 12,200, 2분기 실적은 12,000, 그리고 3분기에도 12,700으로 전년도에 3조 6,500억 굉장히 실적이 좋았었는데 22년도에는 무려 1, 2, 3분기 만에 전년도 실적을 이미 채운 상태입니다. 즉 1에서 3분기 실적만으로 전년 실적을 달성했기 때문에 이 현재 기준으로도 비례하는 배당률이 7.7%에 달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분명히 나쁘지 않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기다리면서 패를 던지고 있는 것은 제 성공 확률은 60에서 70% 정도 수준이지만 그런데 만약 4분기 실적도 뭐 꽤 썩 괜찮아서 아주 좋지는 않아도 그냥 어느 정도만 괜찮아서 실적 상승에 비례하게 배당금을 지급하겠다라고 한다면 우리 금융지주의 경우에는 약 10% 정도의 배당금을 지급할 확률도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네이버에는 전년도 기준의 배당률이 표시되기 때문에 22년도 4분기까지의 실적 집계가 끝나는 23년도 2월 15일이 지난 후에는 네이버의 배당률이 7.7%에서 10% 이상으로 표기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금융사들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본격적으로 네이버에서 언젠가 이제 경기가 항상 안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 좋아지는 시기가 분명히 올 텐데 실적 기반으로 해서 배당률도 좋았다라는 기사들이 떠돌기 시작한다면 어떤 모습일까를 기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저의 시나리오일 뿐이며 제 성공률 또한 60, 70% 수준으로 언제나 30, 40% 확률로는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전략에 포함시킵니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 누구도 모든 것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제 장기적인 투자 성공률도 60, 70% 수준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30% 이상은 반드시 실패를 한다는 것을 전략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단 주사위를 한두 번이 아닌 100번을 던지는 식으로 저는 운영을 합니다. 언제든지 30% 실패할 확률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제가 애초에 뭘 모르고 있는지를 모를 수도 있다는 점을 항상 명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경험상 항상 지나가고 나서야 아는 영역도 존재를 하며 내가 애초에 모든 정보를 알 수 있을 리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또한 인간이기에 실수도 들어간다는 것을 전략에 포함시켜야만 합니다. 이 게임은 무섭고 어려운 점이 성공률이 70%인 투자자라도 1년 내내 패배할 수도 있다는 점인데, 물론 장기적인 투자 고수들의 얘기들을 들어보면 겨울이 영원하지는 않아서 그 이후에 성공, 성공, 성공이 찾아오는 계절이 또다시 오겠지만 막상 그때는 대부분은 포기한 상태가 된다는 점이 굉장히 아쉽고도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사람의 본능상 견뎌내며 운영하기가 정말로 쉽지가 않습니다. 배당금 지급 방식도 살펴보면 900원을 지급하고 있는데 반기 배당 정책을 설정하고 있지만 하지만 사실상 12월 연말 치중도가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6월 달까지의 기준으로 해서 150원을 지급하고 12월 말 기준의 배당락을 기준으로 해서 750원을 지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세계적인 악재들이 겹친 이례적인 상황으로 엄청난 금리 인상과 강달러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겹쳐 있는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중요한 건 해당 기업이 내가 투자한 기업이 내년에도 월세가 잘 나올 것인가 라는 부분을 잘 되짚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애초에 대출 사업이 뭉개지지가 않을 것인가, 그리고 내가 투자한 회사가 대출 기업 중에서 내 기업이 경쟁력이 잃어가지는 않을 것인가 라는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무려 13년간 외국인 코스피 비중이 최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달러 시에는 외국인이 항상 한국에서 이탈하는 성향을 보이고 있으며 위기 시에도 주식에서 이탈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상을 마치며 우리는 전례 없는 속도로 발전한 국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감사한 일이지만 너무 급속도로 성장한 데서 비롯된다고 생각하는 큰 부작용도 겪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한두 세대 만에 급격히 선진국 국가로 변화를 하면서 자본주의 성숙도가 높지 않으며 자본주의 교육의 대물림이나 정책이 그리 높지 않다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저는 저의 방식을 자녀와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전파하고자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전달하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